자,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연속 확률 변수야, 그지? 연속 확률 변수는 확률 밀도 함수로 확률을 설명할 수 있지. 자, 근데 뭐라 했다? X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? 0부터 1까지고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다음과 같다 이거지. 그럼 a를 구할 수 있어 없어? 어떻게 구해? 전부 다 적분하는 게 얼마다? 1이다 이거지. 그럼 a가 얼마가 나올까? 이 적분하면 2분의 a가 나오겠네? 그래서 a가 얼마야? 2란 뜻이겠지. 자, 이 확률 밀도 함수 이제 2x가 된 거야. 자, 근데 t가 0부터인 실수 t에 대하여 gt가 다음과 같은 확률일 때의 gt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gt, t로 표현되는 함수. 무엇을 표현하는 함수? 뭐야 이거? 확률을 표현한다 이거지. 이 구간의 확률을 어떻게 계산해? 적분이다 이거지. 즉 gt는 뭐가 된다? integral t제곱부터 t까지 ax dx가 되는 거야. 무슨 말이냐? 이게 답이야. 근데 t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? 0부터 1까지인 거야. 그래서 얘가 왼쪽에 있는 거야. 이게 더 작기 때문에. 그럼 계산하면 돼. 적분하면 어떻게 돼 있어? 2분의 a가 2였잖아. a가 2니까 그냥 x제곱 되는 거 아닌가? x제곱에다 뭘 집어넣으라고? T를 넣고 t제곱을 넣고 빼란 소린 거지. 그럼 뭐가 돼요? T제곱 마이너스 t4제곱이 되는 거야. 몇 차 함수? 4차 함수에 뭘 구해라? 최대값을 구하자는 거지. 그죠? 자, 근데 이거 가만히 보니까 t제곱을 묶어주면 1 마이너스 t제곱이 될 거 아니야? 아, 근데 그러지 말고. 아, 그냥 그려. 그죠? 자, 그리자, 그냥. 미분해보자. G't는 얼마가 되나? 2t 마이너스 4t 삼승 되겠지? 자, 그러면 2t로 묶어주면 1 마이너스 2t 제곱이 나오겠네? 그치? 그럼 이 그래프가 0이 있고 루트 2분의 1이 되나? 여기는 얼마겠어? 플러스 루트 2분의 1 되겠지? 자, 근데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? 이게 조심할 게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되겠어? 이게 이제, 아, 여기 마이너스니까 3차 함수니까 그래프 이렇게 생겼겠지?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잖아. 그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되는 거 아니겠어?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가는데 요 구간과 요 구간의 간격이 어때? 넓이가 어때? 같으니까 완벽하게 어떻게 돼? 대칭.
이해돼요? 여기가 얼마고? 루트 2분의 1 되는 거지. 근데 이 그래프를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리자고? 0부터 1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인 거야. 어딘가까지. 최대는 당연히 어디겠어? 루트 2분의 1 대입하면 답이다 이거지. 그래서 최대값이 얼마야? 루트 2분의 1 대입했으니까 2분의 1 빼기 4분의 1 되는 거지. 답은 4분의 1 답이다 이거지. 자, 무슨 말인지 알겠냐?